자, 0과 1 사이에 실수 t가 주어져 있다. 그래서 0,1을 중심으로 하는 단위원과 x가 t가 되는 만나는 두 점 중에서 y좌표가 작은 것을 t라고 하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t에서 이렇게 내려 그었을 때 만나는 점 두 개가 생기는데 이 두 개가 생기는 것들 중에서 작은 걸 t라고 하자. 이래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선분 OT의 길이를 FT라고 했을 때, 자, y는 FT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시오. 대충 그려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가 우리가 얘가 단위원이기 되기 때문에 요 호의 길이 얘 구하는 거지. 자, 얘가 1이고 요각을 세타라고 보면은 우리는 자, 호 OT는요. 호 OT는 1 곱하기 세타 이렇게 돼요. 자, 이게 뭐라고요? FT다 이래 되는 거죠. FT다. 아시겠어요? 따라서 다시 정리하면 자, y는 곧 FT인데 이게 세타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그럼 두 번째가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90도로 H를 내려가 보자 이 말이야. 그러면은 얘가 이런 직각삼각형이 되는데, 자, 얘가 A고, 자, 얘가 H고, 얘가 T예요. 좀 얘 1이고 얘 세타죠. 그러면 HT의 길이는 요 길이는 요 길이하고 같으니까, 자, 얘가 T더라 이 말이지. 따라서 우리가 아는 거는 y는 지금 sin 세타는 자, 1분의 t 이렇게 돼요. 알겠죠? 따라서 sin 세타는 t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자, 여기서 1번과 2번을 잘 보세요. 자, 세 번째. 자, y가 세타라고 했고, 자, 그러면 sin 세타가 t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sin y는 t 요놈의 그래프를 그리라는 겁니다, 지금. 그런데 우리 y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지. 근데 우리는 요 그래프를 못 그려요. 근데 우리가 그릴 수 있는 그래프는 y는 sin t를 그리더라 이 말이지. 알겠죠? 요거를 못 그린단 말이야. 바로 못 그립니다.
그런데 우린 얘는 그릴 수 있다 이 말이지. 알겠죠? 따라서 요 둘의 관계가 역함수니까 x와 y 자리 바뀌었잖아요. 따라서 요 그림을 그려서 역함수가 답이다 라고 그리면 된다 이 말이지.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라 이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일단 sin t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sin t의 그래프를. 자, sin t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sin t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지금 얘를 t라고 보고 얘를 y라고 보면, 자, 얘가 0이고요. 자, 요까지가 2분의 파이라고 볼게요. 그러면 사인은 얘가 1이죠. 자, 1이 돼요. 그러면 사인의 그래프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자, 이렇게 올라가는 이게 사인의 그래프가 되죠. 자, 요게 뭐예요? y는 sin t의 그래프입니다. 자, 그런데 자, 역함수는 y는 x에 대한 대칭이 되기 때문에, 자, 얘가 1이라고 보면 이게 y는 x죠. 따라서 우리가 그리고자 하는 그래프는 요놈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자, 이게 2분의 파이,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거 그리는 거죠. 자, 그래서 얘가 2분의 파이 콤마 1인데, 자, 1, 2분의 파이 요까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그려주면 된다 이 말이지. 알겠죠? 따라서 이렇게 파란 색깔이 우리가 원하는 y는 ft의 개형이 된다 이래 되는 겁니다. 조금 어렵죠? 자, 14번 보시면은 좌표 평면 위에 x제곱 플러스 y제곱 원위의 점 두 점이 1,0을 출발해서, 자, 1,0을 출발해서 지금 얘가 단위원이 얘가 1,0이죠. 자, 1,0을 출발해서 원 위를 반시계 방향으로, 자, 얘가 이렇게 도는 건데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더라 이 말이지. 자, 이게 P점이 될 거고요. 그러면 Q점은 속도가 좀 떨어지니까 이게 Q점이 되는 거죠. 움직인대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120초가 될 때까지 두 점의 y좌표가 같아지는 횟수를 구하시오. 이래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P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P점의 좌표는 지금, 자, 호의 길이와 호의 길이 L은 R세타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L은 지금 R이 1이잖아요. 맞죠? 자, L하고 세타는 같아요. 자, 그래서 P점을 볼게요. 먼저. P점은, 자, 2파이만큼, 2파이의 속도만큼 움직였기 때문에 얘는, 자, 2파이 t가 되겠죠. 요게 세타가. 그래서 P점의 좌표는, 자, 요거 요렇게 되니까, 자, 코사인에, 자, 이거 밑변이죠, 밑변. 그래서 코사인의 2파이 t, 콤마, 자, 높이는 사인이죠. 사인의 2파이 t 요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Q점의 좌표는, Q점은 새로 그릴까? 자, Q점의 좌표는, 자, 얘가 이렇게 단위원이 도면서, 자, 얘가 Q점이라고 보면요. 자, 그러면 얘가 3파이의 속도만큼 움직이니까 3파이 t가 되겠지. 따라서 Q점의 좌표는, 자, 코사인이 밑변이 되면서 x좌표, 따라서 코사인의 3파이 t, 자, 사인의 3파이 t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120초가 될 때까지, t가 120이죠. T가 120초가 될 때까지 몇 번 만나는가? Y가 같아지는 걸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자, P점의 Y를, P점의 Y, 얘를, 자, 사인의 2파이 t라고 보시면은, 자, 주기가 2파이로 나누고 2파이를, 자, 2분의 파이로 나누는 거죠. 그러면 파이 파이 떨어지고 주기가 4가 되겠네. 자, 그래서 주기가 4가 되는 겁니다. 쟤는.
그 다음에 주기가 4가 되는 거고, 그러면 Q점은요. Q점의 y를 보면, 자, 사인의 3파이 t라고 보면은 주기가 어떻게 되느냐면, 자, 2파이에서 자, 얘가 3분의 파이라고 보면 주기가 6이 된다, 맞죠? 6. 그래서 주기가 각각 4, 6이 되니까 지금 같아지는, 만나는 횟수로 구하라고 했다, 맞죠? 그러면 요놈의 최대 공약수가 12가 되는 거지. 공배수가, 최소 공배수가 공통되게 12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보시면은 따라서 우리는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자, 12까지를 볼 거예요. 12까지. 자, 12까지 보면은, 자, P점은 주기가 4예요. 주기가 4. 그래서 자, 4, 3, 12. 얘가 이게 4가 됐고 이게 8이 되는 거지. 자, 얘가 1이라고 볼게요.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사인의 그래프가, 자, P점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주기가 지금 4가 되기 때문에, 자, 얘가 2, 6, 10. 자, 주기가 4입니다. 자, 여기다가 P점을 그려볼게요. 녹색으로 해볼까? 자, 우리 P점을 그릴 겁니다. 자, 보세요. 그래서 얘는 요렇게, 요렇게 되고, 요렇게, 요렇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자, 녹색이 P점의 그래프예요. 자, 그 다음에 Q점을 보면은 Q점은 주기가 6이 돼요. 주기가. 그래서 색깔을 좀 진한 거, 이걸 다른 거. 자, 얘는 주기가 6이 돼요. 6. 여기다가 그려야 되는 거지, 하나를. 그러면 얘가 반이 3이 되고, 자, 얘가 반이, 얘가 9가 되는 거지. 자, 여기다 그림 그릴 겁니다. 따라서 사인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리겠지.
자, 그러고 나니까 몇 개가 만나냐면요. 12까지 해서 총 몇 개가 만나냐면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가 만나죠. 12까지 해서 총 6개의 교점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물어보는 게 다 나왔죠. 따라서 자, 12초까지 자, 6개의 교점이 생겨요. 따라서 120초까지 보는 거죠. 그러면 자, 60개의 교점이 생길 겁니다. 알겠죠? 자, 함수 y는 sin x분의 3의 sin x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래 되는 거다, 맞죠? 그럼 우리는 sin x를 t로 치환을 할 거고, 그러면 저 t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y는 자, t 플러스 2분의 3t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얘는 유리함수니까 자, t 플러스 2에 3에 t 플러스 2에다가 마이너스 6. 그래서 자, t 플러스 2에 마이너스 6에 플러스 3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점근선이 마이너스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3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0을 집어넣어 보니까 0을 지나는 거 다 맞죠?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 유리함수라는 걸 알게 되죠. 자, 그럼 범위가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요. 자, t에다가 1을 대입하면 y는 자, 뭐 원래식에다 넣어도 상관없죠. 1 플러스 2에 3 곱하기 1 나오니까 1이 되고요. 자, t가 1이면은 1이 됩니다. 자, t가 마이너스 1이 되면 y는 마이너스 1 플러스 2에 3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3이 나온다, 맞죠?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3이 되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요까지만 되겠네. 따라서 최대값은 1이 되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1 요렇게 답이 될 거예요.